극동방송 최선 목사님의 5분 칼럼. 매주 수요일 이 시간은 세계로부천교회 담임으로 계시며 사단법인 한국문인협회 시인으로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계신 최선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은혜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이슬람 성지 메카에 가면 마호메트의 웅장한 묘지가 있습니다. 어느 이슬람교도가 기독교인을 만나 자랑하기를 우리는 너희 기독교인이 갖지 못한 것을 갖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기독교인이 그것이 무엇이냐라고 묻자 그는 메카에 마호멧의 굉장한 무덤이 있다고 자랑했습니다. 그러자 그 기독교인은 예수 그리스도는 다시 살아나셔서 무덤이 없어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 짧은 대화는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기독교와 타 종교를 비교한다면 기독교는 빈 무덤의 종교입니다. 공자나 석가나 마호메트는 무덤이 있습니다. 그 안에 유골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무덤이 없습니다. 무덤이 있기는 해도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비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의 속죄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운명하신 후 사흘째 되던 새벽, 예수님을 존경하고 사랑하며 따르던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체에 향유라도 발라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향품을 준비해서 무덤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무덤 문을 막은 돌은 여인들이 움직일 수 없는 큰 돌이었습니다. 이 무덤 문은 빌라도의 명령 없이는 움직일 수 없도록 로마 군인들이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인들은 무덤을 향해 가면서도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 주리오라고 걱정했습니다. 그런데 무덤 문을 막은 돌이 굴려져 있었습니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그 안에 있어야 할 예수님의 시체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여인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그때 흰옷 입은 천사가 말했습니다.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이것이 복음서가 전하는 예수님의 부활 사건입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을 장사했던 무덤이 빈 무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7절에서 18절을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들도 망하였으리니. 여기서 우리는 죄와 부활의 관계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아담이 범죄한 이후 죄의 노예가 되어버렸고 누구도 예외 없이 죄의 결과인 사망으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사도 바울은 로마서 5장 12절에서 말합니다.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인류의 조상 아담입니다. 개인주의가 발달한 현대인들에게 아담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해 모든 인류가 죄인 되었다는 논리는 쉽게 이해되지도 않을 것입니다. 또 받아들이기 어려운 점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의 범죄는 단순한 개인의 범죄가 아니라 자신의 후손의 운명까지도 결정짓는 범죄였습니다. 마치 한 나라의 대통령이 잘못된 결정을 내림으로써 전체 국민이 고난과 파탄을 겪는 것과 비슷한 것입니다. 대통령은 단순한 개인이 아니라 국민의 대표입니다. 대표로서 잘못된 결정을 내리는 것은 즉각적으로 그가 대표하는 전체 국민의 운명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즉 아담이 범죄한 것은 그가 대표하는 인류 전체를 죄와 죽음으로 몰아넣는 집합적인 의미를 지닌 범죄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사망에서 벗어나려면 죄의 권세로부터 벗어나야 하는데 이 일은 우리 인간의 능력 밖의 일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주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값을 지불하셨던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못하셨다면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은 그야말로 비극적인 사건이요 공연한 헛수고에 불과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의 죽음은 죄에 대한 형벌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다시 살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2000년 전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이 우리와 어떻게 연결이 됩니까? 그것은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예수 믿는 모든 성도들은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2000년 전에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고 죄에 대해 죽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때 함께 부활하여 부활의 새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 있는 것은 전적으로 예수님의 부활 사건에 근거한 것입니다. 부활이 없으면 사람들이 아무리 발버둥 친다고 하더라도 죄 가운데서 벗어날 수 없고 사망의 권세 아래서 헤어나올 수 없는 것입니다. 아담이 범죄하였을 때 그의 후손들은 자신의 의지나 결단과 상관없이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자동적으로 아담의 운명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의 생명을 얻은 일은 자동적으로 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요, 모든 죄를 사함받고 부활의 새 생명을 얻은 귀한 성도인 것입니다. 우리 극동방송 가족들에게 예수 새 생명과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